자, A사 십구만 원대, B사 십팔만 원대, C, D, E사 이십일만 원대, 최고사양 PCIe Gen four 제품 가격이 약 이십만 원대인 점으로 시작해 조금 더 저렴하면서도 하이엔드급과 비슷한 성능을 제공하는 에스에스디는 없을까 하고 알아보던 차에 자, 웨스턴 디지털의 가격, 성능이 괜찮은 PCIe 사 점 영 에스에스디가 있다는 걸 알고 오늘 추천드려보려 합니다. 바로 WD_BLACK SN770 NVMe 에스에스디입니다. 최대 읽기 오천백오십에 쓰기 사천구백 메가바이트 per sec, 에이에스가 오 년. 그런데 가격은 최고 사양의 PCIe 사 점 영 에스에스디보다 저렴하네요. 그런데 스펙표를 보다 보니 치명적인 단점이 보입니다. 바로 디램이 없는 디램리스 에스에스디라는 것이죠. 보통 디램이 있는 에스에스디가 성능이 좋고 디램이 없으면 쓰레기다, 뭐 걸러라 등의 말들이 많은데요. 자, 맞기는 맞는 말이지만 요즘은 꼭 그렇진 않습니다. 그건 이 점 오 사타 에스에스디가 주로 판매되던 시절의 이야기고요. 요즘 주로 판매되는 M.2 에스에스디들은 디램리스 에스에스디도 성능이 꽤 좋아 많이 판매되고 있죠. 아마 에스에스디에 있는 디램의 기능을 대부분 아예 모르시거나 아시는 분들이라 하더라도 자주 사용하는 데이터를 저장해 이 빠르게 열람할 수 있도록 하는 데이터 캐시라고 생각하실 텐데요. 사실 에스에스디에 적용된 디램은 낸드에 각 데이터가 저장되어 있는 위치, 그러니까 데이터의 위치를 파악해서 빠르게 열람할 수 있도록 하는 mapping table cache라고 하네요. 자, 그렇기 때문에 디램이 있는 에스에스디와 디램리스 에스에스디의 속도 차이가 많이 나는 것이죠. 자, 하지만 초반에 말씀드린 대로 요즘은 에이치엠비를 비롯해 각 SSD 제조사에서 밝히지 않는 신기술들이 동원되어 디램 에스에스디처럼 빠르면서 가격은 저렴한 디램리스를 만들 수 있게 된 것이죠. 분명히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에는 좋지도 않은 디램리스 에스에스디를 좋다고 거짓말하는 거 아니냐 하고 화를 내실 분들이 있을 것 같은데요. 실제로 검증해 보여드리도록 하죠. 자, 테스트에 사용된 스펙은 다음과 같고요. 우선 테스트 전에 제조사에서 밝힌 에스엔 칠칠공의 스펙을 보면 표와 같이 확인이 되는데요. 제조사에서 밝힌 스펙대로 동작을 하는지 크리스탈 디스크 마크로 테스트해 보았습니다. 읽기 오천이백십팔, 쓰기 사천구백오십팔 메가바이트 per sec로 측정되어 제조사에서 밝힌 스펙이 뻥 스펙이 아님을 알 수 있습니다. 여기서 각 항목이 의미하는 것들을 설명해 드리자면 다음과 같은데요. 보통 첫 번째 항목의 순차 동시읽기 테스트를 주로 보기 때문에 이를 먼저 확인한 것이고요. 나머지 랜덤 동시읽기 테스트 결과 등 결과를 보니 역시 타 브랜드의 다른 에스에스디를 측정했을 때와 같이 성능적으로 거의 차이가 없어 디램리스 에스에스디가 성능이 떨어진다는 건 역시 이제는 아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우리가 자주 사용하는 부분, 예를 들어 부팅 속도라던가 게임 로딩 속도 등을 테스트해 보도록 하죠. 먼저 부팅 속도를 측정해 보겠습니다. 테스트는 부트 레이서라는 프로그램으로 컴퓨터를 재부팅하여 에스엔 칠칠공의 부팅 속도를 테스트해 보겠습니다.
결과가 보이시나요? sn770 이십 점 오칠팔 초로 디램리스와 디램 SSD 간 거의 차이가 나지 않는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 정도 차이면 차이가 거의 없다고 봐도 무방하죠. 다음은 게임 용량이 매우 크고 로딩도 엄청 짜증나게 긴 걸로 유명한 오픈 월드 게임 지티에이 파이브를 이용하여 게임 로딩 테스트를 해보겠습니다. 테스트 결과 sn 칠칠공 이십구 초로 나오며 준수한 로딩 속도가 나오고 있습니다. WD_BLACK SN 칠칠공 어떠신가요? PCIe 4.0 지원 제품 중에 십오만 오천구백육십 원으로 가장 저렴하고요. 디램리스지만 성능이 꽤나 좋아 게임용이나 가정용으로 사용하신다면 저는 이 제품을 추천드릴 수 있겠습니다. 오늘 준비한 리뷰는 여기까지고요. 저는 또 다음 영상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Get enough sleep till you're with me. I know I hurt you, baby. Can't stand the thought of letting you down, it drives me crazy. I used to hide myself away in the night, looking for trouble and fights, looking for answers at the bottom of my glass.